진로마트 찍으려고?
네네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트를 가는 걸 찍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랑 가나요?
아빠랑 갑니다. 저는 참고로 나이는 8살입니다.
아빠는 41살입니다.
제가 새로 유튜브를 시작한 게 어제고요. 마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트 중에도 무슨 마트가 있죠? 롯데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네, 여러분이 아는 마트 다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가요, 저번에 당구장이랑 탁구장 간 거는 아직 업로드가 안 되는데 업로드 될 때 한번 찍어보려고 했습니다. 찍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탁구장과 당구장은 이번 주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다시 업로드.
쉬고요. 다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폭망특집이라서 일단은 그거는 그냥 올린 거고요.
설마 오늘 우리 마트 간데도 문 닫는 건 아니겠죠? 그러면 진짜 폭망입니다.
설마. 그건 진짜 밥 그냥 굶어야 하는 겁니다. 아예. 하다가 집에서 밥 지어 먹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앞으로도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게임 영상도 올렸으니까요. 그것도 좀 봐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너 시간 없다면서 그거 다 계속 촬영해도 돼?
촬영에도 아직 7분 남았는데. 네. 일단은 편집해서 진로마트 순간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자, 마트에 도착했습니다. 뿅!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가 아닌 여기는 <laughs> 진로마트였습니다.
진로마트 여기밖에 없어요. 진로마트 한 개. 진로마트가 한 개가 끝이다. 여기. 근데 밥이 열어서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열어서.
너 진짜 소고기 뭇국을 먹을 거야? 아니면 카레?
여기 짜장 있는데.
짜장?
이거 사야지.
오늘은 고기가 없는 것 같은데?
괜찮은 소고기가 없는 것 같아. 근데 여러분은 소고기가 보이시나요?
보입니다.
안 보이죠?
뭐야? <laughs>
응. <laughs> 이거 와, 진짜 별게 다 있어요. 여기 치킨이랑 이런 거 다 있나요?
카레도 여기 있어.
그래.
짜장.
간짜장 할까?
어?
옛날식 짜장.
어.
뭐지? 저런 것도 있나?
어, 어.
원래? 아, 저런 것도 있었나? 여러분 저런 것도 있었나요? 잠깐만.
자, 그러면 소고기 뭇국에 짜장?
소고기 뭇국에 짜장 좋죠.
좋아? 물어봐야겠다.
소고기 있는지?
물어볼게요. 그리고 짜장은
여기 햇사과 있는데 5개에 9,800.
어.
근데 햇사과 사고 싶은데.
햇사과?
다 먹고
후식으로?
후식으로
아나 짜장에 세 가지 종류의 짜장이 있어.
짜장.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이거 1인분짜리인데?
어.
잠깐만, 이거 1인분. 이거 사자.
그게 좋겠어?
응. 어차피 0.5인분씩 먹어야지.
맞아,
이거 햇사과 여기 5개. 이거 여기.
아빠 이것도 다 사볼래 한번.
응. 2개 다? 여기 햇사과.
집에 사과 있을 것 같은데?
아
엄마 어저께 할머니 집에서 가져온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런가?
어.
이것만 사면 되나?
어제 좀 고기 사야지.
나 음료수
어, 어디
사러 갔다 올게요.
어.
음료수 사요. 그리고 저희가 다 있는데 음료수가 엄청 많거든요. 여기 키위맛.
여기.
음료수야? 물이야?
이거 음료수. 이거 음료수인데요? 이거 음료수 맞아요.
맞아?
응.
물 같아.
아, 이거 음료수. 아, 이거 음료수라니까.
알았어.
진짜 진짜.
알았어.
먹어보면 음료수야. 근데 소고기는 귤?
집에 귤 있나? 귤 있는 거 같은데? 귤 있는 거 같아.
귤. 근데 이건 귤이 약간 아닌 귤 같아.
그러면 아빠가 마탕을 해야겠다.
10,000원 넘겠는데?
고구마 마탕.
왜 그래요? 일단은.